프리미어 데뷔 이제 연막 연습을 좀 해보려고 합니다. 어제 우선 두 판 했는데 다 졌거든? Heaven two. 야, 근데 아스트라 얘 쉬운데? 아니, 어렵지 않은데 별로. 안돼 안돼 안돼. 강민아, 나 씨 아스트라에 재능이 있나봐. 구독과 좋아요 나이트. 아이고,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프리미어 데뷔 이제 연막 연습을 좀 해보려고 합니다.
사건의 전말은 이러했다. 앞으로 다가올 프리미어를 위해 각 팀의 멤버를 다시 뽑기로 한 나이에.
아, 이거 이러면은 그럼 이런 식으로 할까? 그냥 상대 팀이 정해주는 걸로 할까? 이 사람 이거 하면 재밌겠다 이런 식으로 그냥.
야, 우리는 근데 우리 그냥 버니버니 연막 가고 행돌 감시자 가면 그냥.
잠깐만, 야, 얘들아 잠깐만, 우린 뽑혔는데 왜 그래 나한테?
아니, 행돌이는 M3야.
버니
미안한데.
그리하여 버니는 이번 프리미어의 연막을 하게 되었다.
근데 이제 중요한 거는 사실 연막으로 이길 수 있냐인데, 어제 우선 두 판 했는데 다 졌거든? 근데 이제 님들 오멘이 안 좋더만. 약간 버스트라 그리고 뭐 버버. 잠깐만, 텍처가 있네? 아, 피드백 해드려야 돼? 끝나고 올 수 있어? 대답이 없네. 승균이가 자꾸 하자고 했어? 승균이한테 혹시 양보해주면 안 되냐고 말해봐줄 수 있어? 이거는 난 양보를 받아야겠는데? 나 연막해야 되는데 이거 텍스처 같은 확실한 애 없으면은 한 5연패하고 방종할 것 같은데. <laughs> 야, 승균이를 내가 뺏어버릴까? <laughs> 사라졌다고? 그러면은 나라야, 나랑 하자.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다 좋다. 혼자서도 나는 잘 이겨낼 수 있을 거야.
게임을 찾았습니다.
아, 스플릿에서 뭐 해야 되지? 아, 진짜 아스트라 해볼까? 야야야, 님들 스플릿에서 버번도 안 돼. 뭐야 얘. 아니, 스플릿에서 하버를 pick하는데? Hey guys, Astra vs Omen. What is better?
Up to you, bro.
야, 그래도 야, 오멘이 안 좋아져봤자 얼마나 안 좋아졌겠냐. 야, 오멘 가보자 이거. 항상 내가 레이즈 할 때마다 mid 쪽 하는 거 진짜 좀 우리 오멘이들 좀 귀여웠거든? 아, 이럴 때 vent 가리고. 아, 씨, 뭐야? 우리 오멘이들 좀 귀여웠거든? 잠깐만. 여기 가리고 가려질 때 타. 버니야, 넌 묘수가 레전드인데? 자, 야, 저 우리 뽕 아니었어? Can you hear?
Come, come, we hit B.
3, 3, 3, Sky and Sky.
You got no more grenade, come, we go B, we go B.
Heaven two.
야, 이거 mid, 야 잠깐만. 아니 mid 벽이 깨지지도 않았는데 너가 여기 앉아있었어. 우리 B를 진입했는데. 와.
30초 남았습니다.
아, 씨. 이거 버바보다 심하잖아. 얘는 뭐야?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근데 왜 이렇게 러쉬 가고 싶지? 야, 나 우선 근데 우리 레이즈 살짝 답답해. Mid 여기다 쳐주면은 이제 vent 먹으러 가야 되는데 내가 한번 집어넣어 볼까? 야, 레이즈, can you go vent? I think we can take. I'm gonna heaven smoke, go vent. 아, 이게 연막 감수성이야? 팔아?
Hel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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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lp. You guys go heaven, you guys go heaven.
1 HP raise on vent, on vent, in vent, below, below, 1 HP.
Yeah, one on map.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쉽노? Good! Nice guys! GG! Have a good night. 와, 역시! 어이, 확실한 거 봐! 연막 3판 했는데 19, 10이야. 듀오 하자고? 강민이 근데 나 연막 하는 거 알고 듀오 하자는 건가? 나 연막 연습 중인데? 안 해도 돼. Go go go.
게임을 찾았습니다.
아, 또 split이야? 버스트라 갈게요.
아스란 또 처음 보는데요?
처음 하니까.
오케이 오케이.
내가 말하고 웃어버렸네. 아씨.
And Prowler.
어?
Low.
One more B heaven.
One more B heaven, one more B heaven.
2B, 2B, 2B.
Wait, 2B, 2B, go away, go away, go away. 1 A, heaven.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What? 야, 근데 아스트라 얘 쉬운데?
수비 때가 어려워요.
아니, 어렵지 않은데 별로.
놈들을 쓰러뜨려.
잠깐만.
Astra is on side.
여기다 깔고.
오케이 오케이.
회수 한번 하고.
어디에
연막 치고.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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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go B go B.
Yeah, side
Under, under, under.
One more nice. Raise was here. Side clear, A player, A player.
Heaven, hello?
좋았다. Carry다. 아니 나는 근데 아스트라가 더 어울리네. 버스트라가 개맛있는데?
재장전 중.
Go away, go away, go away. I break the alarm bot and then.
오. 가져갈게요.
발로 발로.
내가 무조건 이긴다 이거.
은폐. A의 적 발견.
Good. 아, 괜찮아 괜찮아.
디디디. 블링 있으세요?
별이 은폐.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이야, 강민아, 나 씨 아스트라에 재능이 있나봐.
샷에 재능이 있는 것 같아.
아니야, 이 새끼 플레이가 달라.
Like a 준바?
I like 준바. Yo, let's go, man. Take vent fast.
Okay. Sky middle.
가져간다. 시야 차 가져간다.
네네네.
여기야. 별을 새겨야 돼.
Close, close. 4, 3, 3.
난 보이지도 않았는데 죽으면은 난 억울해버리는데 이게. Take vent fast.
고마워. 어디
Yeah, I need wait.
Okay.
저리 비켜. 회수 중.
Sky room, sky room.
가져갈게.
Sky vent.
가만히.
진짜 씨, 이건 무조건 맞았겠다. 가 들어가 봐 그냥. 야, 지렸지? 맞았지 진짜. 쟤 레전드인데?
Let's go, let's go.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City.
아, 오케이. 야, 잠깐만, 저거 맞았지?
안 맞았어. 얘 로프 안에 있었어요. 로프 안에.
내가 거기까지 밀어낸 거야.
좋았어요. 그래가지고 잡았어.
어? 잠깐만. 야, 너 mid 한 번 더 달려가봐. 야, go mid, go mid.
올라갈게.
야, 이번에 나 vent 여기 앞으로 꺼낼게.
저기 좀 새기자.
확인, 확인. 아니, 별을 4개 다 쓴.
똑똑해봐라. 가져갈게. 시야 왜곡. 회수한다.
아, left side, left side.
그냥 carry인데? 아니 님들, 아니 잠깐만, 이거 뭐야?
재장전 중.
예, 왜?
쿵?
Side,
이런 식으로 한번 가볼까?
He's picking, bro.
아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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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웃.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아, 씨, 갑자기 이상한 스킨 뭐야 이거? 무슨 스킨이야 이거? 총소리 개말리네? 그럼 약간 이제 이렇게 놓고
올라갈게.
이번에 한번 jumping 해주실 수 있나요?
오케이 오케이.
회수한다.
Okay.
아이고 예.
가져간다.
Two have.
와, 머리 아파. 아, 뭐야? 아, 수비 때 그
아이고 사이드, 아이고 사이드.
그가 B 지점에
이렇게 좀 peeking하면 어떨 건데? 이렇게 쏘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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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에이, 좋다 좋다. 님들 근데 냉정하게 평가했을 때 어때요 진짜? 아, 냉정하게 봤을 때 진짜 나쁘지 않지?
가져갈게.
Can ulti middle, you want?
은폐. 시야 왜곡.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B main one.
준비 완료.
You join.
한 명 남았습니다.
B main, B main, B main last.
Holy shit!
Care, care here. Oh, nice.
Holy, holy shit!
Boostio인데요? Boostio?
그냥 버스티오야 이 새끼는. 아니 준바 형이 옛날에 이거 꿀빵 거였어?
Go fast.
가져간다.
In it.
야, mid smoke, mid smoke.
You have to pick that probably.
가져갈게.
I
Tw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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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wo middle. I leave middle. Leave middle, leave middle.
잘 가.
이거야. 아스트라야. 낚시가 말이 안 되지 그냥.
Sky and one.
Oh, what?
Sky and
2B heaven, 2 heaven, Raze and Sky.
시야 차단.
Inside, inside.
아, 까비 못 박았어. 와. That's my heaven.
Heaven or under? Oh, behind.
Nice. 이거 너무 좋다. 야, 이거 막나니까 혹시 묘수 한번 해봐도 돼?
발 해보실래요?
자, 우선은 A main, B main, mid 다 전진인 척 하는 거야.
그래, 저기다.
러쉬 오면 한 개는 아껴두죠, 이러면.
저기쯤 새기자.
네 개.
잘 봐. 장난 아니야, 진짜로.
그렇게 해주고 오나? B main B main.
세계가 분리된다.
They playing, they playing. B B B B.
됐다.
가져갈게. 가져갈게.
어. 미안해. 잘못했어.
별을 세 개야 쓰러뜨려. 꼼짝 마.
One heaven, one.
별이 필요해.
아, heaven, heaven. 아, 씨, heaven만 잡아줬으면 이긴 건데. 아.
적군이 한 명
Right side, close right, close right.
Nice.
이런 내 발명품을.
야, 근데 강민아, 아 방금 근데 아 존나 묘수 지렸는데. 아, 야, 나 씨, 아스트라 MVP. <laughs> 강민아, 혹시 내 연막 총평 한 번만 말해줄 수 있을까?
10점 만점이에요?
어, 10점 만점에. 그리고 그 이유도.
10점 만점에 6점.
들을 필요가 없다.
뽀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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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리 뽀리 뽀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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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미.